네, 한 주도 평화롭게 잘 보내셨습니까? 오늘 누가복음 말씀 함께 나누며 평화를 선택하고 또 평화를 누릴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어, 적당히가 어, 미덕인 시대인 것 같아요. 어, 뭐든 좀 적당히 해야 되고요. 적당히 받았으면 좋겠고요. 어, 뭐든 좀 적당히가 맞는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그런지는 모르겠어요. 우리 신앙생활도 좀 적당히 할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적당히 할 것도 좀 하고요. 적당히 말씀도 보고요. 또 기도도 좀 적당히 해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신앙은 어, 적당히 아니라 사실 전심으로 해야 하는 것이죠. 어, 신앙은 전심으로 마음을 다해 하나님께 나아가는 겁니다. 어, 전심으로 신앙생활한다. 전심으로 하나님께 나아간다라는 게 도대체 뭘까요? 어, 내가 가진 어떤 기준들이 있습니다. 내 경험과 노하우가 있고요. 또 내가 생각하는 중요한 가치관들, 그리고 또 어떤 욕망들이 있는데, 사실 하나님을 전심을 다해 따르려 할 때 이런 것들이 가장 걸림돌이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하나씩 내려놓을 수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전심으로 향할 수 있고, 그리고 말씀을 전심을 다해 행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오늘 대림절 세 번째 촛불이 밝혀졌습니다. 이 대림절 우리가 전심을 다해 하나님을 향하고 또 우리 주님을 기다릴 수 있는 기간이 되기를 소망해 봅니다. 어, 티비 프로그램 중에 그런 프로가 있더라고요. 그 금쪽 같은 내 새끼. 네, 보신 적 있으신가요? 네, 저도 어, 종종 볼 때가 있는데요. 거기에 보면 육아의 신이라고 하는 오은영 박사가 나오셔서 이제 사연이 있는 부모, 아이들의 어, 이야기를 듣고 또 실제로 그 생활하는 것들을 어, 모니터링하고 난 후에 이제 조언해주는 어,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방송을 보게 되면 오은영 박사의 조언 덕분에 도대체 아이가 왜 이렇게 행동을 하는지를 알게 됩니다. 근데 대부분, 거의 대부분의 그 이유나 원인을 보게 되면 그 원인이 부모일 때가 많더라고요.
어, 부모 스스로 알지 못했던 자신의 문제점을 어, 마주하고 직면하게 되는 그런 장면들이 많이 나옵니다. 어, 오은영 박사의 조언을 듣고 그리고 깨닫지 못했던 부모가 자신의 문제점, 자신의 어떤 밑바닥 같은 그런 상황을 마주하게 되면 부모들은 되게 눈물을 흘리더라고요. 어, 저도 아이를 키우다 보니 어, 종종 어, 보게 되더라고요, 그 프로를. 그런데 제가 그 프로그램을 보면서 깨달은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어, 나의 어떤 행동이나 내 감정의 그 부족함, 어떤 부끄러운 그런 부분들을 직면하게 될 때 사실 그곳에 해결점이 있다라는 거예요. 어, 제가 성경을 읽을 때 종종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아, 하나님 좀 미리미리 준비해 주시면 안 되나? 그런 생각이에요. 왜 성경을 읽다 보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어, 불평하고 불만합니다. 또 잘못도 하고 죄도 짓죠. 또 그래서 어, 밑바닥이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왜 이렇게 그냥 내버려 두실까? 좀 미리미리 해주시면 안 되나? 어, 이런 생각 들 때 있거든요. 근데 이런 생각이 어, 우리에게도 사실 있을 때가 있습니다. 우리도 가끔 그래요. 아, 하나님 왜 저를 이런 상황에 오게 만드셨습니까? 하나님 좀 미리미리 이 일을 겪지 않도록 저를 좀 바꿔주시거나 상황을 바꿔주시면 좋지 않겠습니까? 어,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죠. 그러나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내게 있는 어떤 부족함이라든지 어떤 부끄러움을 마주할 수 있는 그 시간은 사실 그때 우리 성장할 수 있는 시간이 되게 합니다. 해결 지점을 발견할 수 있는 시간이 되는 것이죠. 지난주 살펴보았던 그 사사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러했어요. 어, 이스라엘 사람들이 계속 어, 악한 일을 했다고 하죠. 어, 죄를 지었습니다. 계속 잘못했는데 좀 하나님이 사실은 어, 미리미리 좀 도와주시고 깨달을 수 있도록 해주셨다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들을 시험하세요. 그들이 정말 밑바닥을 찍을 때까지 가만히 두고 보십니다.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지죠? 미디안 사람들의 손에 그들을 넘겨버리셨잖아요. 그래서 미디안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 땅에 침략을 하고 그들을 억압합니다. 뿐만 아니었죠. 그들의 먹거리도 다 없애게 하고요. 또 그들의 땅을 다 황폐하게 만들어버립니다. 그래서 그들이 어떻게 해요? 동굴로 숨어버렸죠.
이스라엘 사람들 너무 괴로워서 어, 그 고통의 소리를 부르짖습니다. 하나님을 부르짖었던 것이죠. 그런데 어, 생각해보면 그들이 어, 그 고통의 마음을 부르짖고 또 한쪽으로는 그 다른 사람들이 부르짖는 고통의 소리를 함께 들으며 아, 내 믿음이 정말 나약했구나 라는 걸 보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저 지켜보셨습니다. 어, 원망하게 두셨고요. 또 자신을 스스로 시험하게 내버려 두시죠. 왜일까? 왜 하나님 그러셨을까? 생각해보면 필요한 과정이었기 때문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필요한 시간이지 않았을까? 어, 그런 생각을 저는 해봅니다. 오늘 우리가 누가복음 말씀을 봤습니다. 누가복음 말씀 본문의 일, 이 절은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제가 일, 이 절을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예수께서 성령으로 가득하여 요단강에서 돌아오셨다. 그리고 그는 성령에 이끌려 광야로 가셔서 사십 일 동안 악마에게 시험을 받으셨다. 그동안 아무것도 잡수시지 않아서 그 기간이 다하였을 때에는 시장하셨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어, 성령에 이끌리시어 어, 광야에 가셔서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이때는 광야에서 밤낮 사십 일 동안 금식하셨던 기간이었어요. 사실 우리가 이 이야기 잘 알고 있죠. 그런데 그때 어, 예수님에게 악마가 찾아와서 시험하고 유혹을 합니다. 특별히 어, 굉장히 지쳐 계셨거든요. 이 사십 일입니다. 사 일도 아니라 사십 일을 금식하셨기 때문에 매우 지쳐 있었던 예수님이셨는데 그 예수님에게 찾아와 그 가장 약한 부분을 건드려요. 어, 예수님도 어, 이 하나님이셨지만 인간의 몸으로 오셨기 때문에 우리들과 똑같이 배고픔을 느끼셨죠. 그래서 악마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삼 절과 사 절이었는데요. 우리 삼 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삼 절과 사 절 두 구절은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악마가 예수께 말하였다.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 돌더러 빵이 되라고 말해보아라. 예수께서 악마에게 대답하셨다. 성경에 기록하기를 사람은 빵만 먹고 사는 것이 아니다 하였다. 아멘. 어, 사사기에 나왔던 이스라엘 사람들과 예수님의 차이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판단하거나 하나님을 시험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예수님도 밑바닥이 드러나는 상황이었습니다. 예수님도 배고픔에 지쳐서 이제 밑바닥인 상황, 그 상황에 예수님은 그 순간에도 하나님을 향해 그리고 말씀을 향한 자신의 신뢰를 하나님께 고백했었죠. 자신의 밑바닥에 보이는 그 순간에 하나님을, 또 하나님의 이 말씀을, 또 하나님을 향한 이 신뢰를 선택하는 사람은 거듭난 사람이 됩니다. 새로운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판단하지 않고 내 과거의 모습으로 다시 되돌아가지 않고 하나님을 향하여 있는 사람은 이 반드시 은혜를 경험합니다. 그런데 사실 제가 이런 메시지를 이렇게 전할 때가 되면 이 성도님들을 향해 이런 마음이 좀 때로는 두렵거나 굉장히 조심스러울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시험이라고 부르는 상황, 혹은 내가 정말 밑바닥이라고 여길 만한 그런 상황은 힘들죠. 사실 엄청 고통스럽습니다. 고통은 고통이에요. 그러나 사실 이것 또한 은혜의 시간으로 치환될 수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이런 상황에 자신의 밑바닥을 어, 보고 내가 정말 어떤 사람인지를 깨달, 깨달을 수 있는 사람은 돌이킬 수 있기 때문이에요. 이런 사람은 거듭날 수 있기 때문에 고통의 시간일지라도 저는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다, 그렇게 믿습니다. 아, 내가 진짜 교만했구나. 나한테 이런 부분이 있었구나. 나한테 거짓된 부분이 있었구나. 내가 사람 비난하고 판단하는 거 즐겼던 사람이었구나. 아, 내가 이런 위선적인 부분이 있었구나. 이렇게 자신의 밑바닥을 본 사람, 내 부족한 부분을 똑바로 직면한 사람은 저는 변화될 수 있다라고 믿어요. 그리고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거듭날 수 있다라고 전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바울이 이런 고백을 합니다. 어, 죄인 중에 내가 괴수입니다 라는 고백을 하죠. 우리 너무나 잘 아는, 뭐 찬양으로도 또 어, 교회 안에서 말씀으로도 참 많이 듣는 그런 고백의 구절입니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다. 그런데 바울이 이 고백을 그냥 뭐 듣기 좋으라고, 어, 내가 이 정도까지 고백할 수 있어 라고 보여주기 위함이 아니었어요. 바울은 아주 처절하게 자기 자신을 보게 되었고 울부짖었던 겁니다. 어, 내가 정말 괴수 같은 사람이구나 라는 것. 그래서 스스로를 완전히 보았기 때문에 바울도 변했던 거죠. 바울이 처음부터 바울이 아니었어요.
예수님은 지금 광야에서 아주 극한 상황에 계속 시험을 받고 계십니다. 그리고 시험을 받으실 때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며 그 유혹을 물리치세요. 뭐냐면 바로 성경에 기록하기를. 오늘 팔 절을 보면 이렇게 어, 예수님께서 대답하십니다. 예수께서 악마에게 대답하셨다. 성경에 기록하기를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그분만을 섬겨라 하였다. 아멘. 어, 악마는 예수님이 성경에 기록하기를 하며 유혹, 유혹과 시험을 물리치자, 잘 보십시오. 악마는 똑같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성경에 기록하기를. 이거 예수님이 한 말이 아니에요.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자 악마도 똑같이 얘기합니다. 성경에 기록하기를. 악마는 가장 약한 부분뿐만 아니라 내가 가장 강하다고 생각하는 그 부분까지 아주 치밀하고 아주 교묘하게 파고드는 것이죠. 구 절에서 십이 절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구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우리 네 구절이라서 한 절씩 좀 교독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 절에서 십이 절 제가 먼저 구 절 읽겠습니다. 그래서 악마는 예수를 예루살렘으로 이끌고 가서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그에게 말하였다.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여기에서 뛰어내려 보아라. 또한 그들이 손으로 너를 떠받쳐서 너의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할 것이다 하였다. 아멘. 나는 그렇지 않을 거야. 나는 이 부분은 사실 이 정도면 돼. 이 정도는 문제 없지 라고 여기는 바로 그 부분을 악마는 파고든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때로 이 과정 속에서 내게 있는 어떤 위선적인 부분과 마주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어, 이제 두 아이를 어, 키우면서 이제 생각보다 어, 많은 일들을 어, 경험합니다. 어, 사실 그래서 아이를 키우면서 사실 어떤 것보다 어, 스스로에 대한 어떤 부족함이나 특별히 어, 위선적인 모습을 어, 마주할 때가 굉장히 많아요. 아이들은 늘 어른들과 좀 다른 시선을 가지고 장난을 많이 칩니다. 어, 그들은 이제 그들의 일을 하는 것 뿐인데 어, 어른들이 봤을 때는 어, 장난이다, 좀 그만 좀 해라 이렇게 말릴 때가 있는 거죠.
어, 그때도 어느 날 이제 가족들과 함께 식사를 하러 어, 갔었어요. 식사를 하러 갔는데 이제 아이들이 어, 마시는 물, 물을, 물에, 물을 이제 바닥에 좀 엎어서 이렇게 물장난을 치더라고요. 테이블 위에서. 그래서 뭐 아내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어, 식당에서 이렇게 장난을 하면 안 돼. 다른 사람들한테 피해가 될 수 있어 라고 이야기하고 그만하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제 테이블도 닦고요. 그런데 너무 이제 떼를 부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더 하고 싶다고. 그래서 아, 그러면 안 돼 라고 이제 계속 실랑이 아닌 실랑이를 했습니다. 그런데 제 마음에 화가 <laughs> 끓어오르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도 이제 아, 그러면 안 돼. 그러지 않는 게 더 좋아. 이렇게 최대한 어, 얘기를 했어야 되는데 <laughs> 그러지 못하고 해달라고 하니까 그래, 물장난 해라 라고 하고 제가 어떻게 했냐면 순간 화가 나서 저도 그러려고 했던 건 진짜 아니었는데 제 컵에 가득 담긴 물을 테이블에 그냥 갖다 부어버렸어요. 그러면 안 되는데. 그러니까 아이가 너무 놀랐어요. 그리고 저도 놀라고요. 아, 모두가 다 놀랐습니다. 아이가 순간 굳더라고요. 너무 심하게 하니까. 그리고 아이가 금세 눈물을 뚝뚝뚝 흘리더라고요. 놀라 눈물을 보이는 아이를 보면서 제가 도대체 무슨 행동을 한 건지 그제서야 깨달았어요. 너무너무 후회가 되고 이 마음속으로 너무 부끄러웠어요. 아이한테 미안할 뿐만 아니라 가족들에게 너무 미안하더라고요. 그 미안한 마음이 사실 어, 며칠을 갔어요. 사실 아직까지도 있어요. 그 미안함이. 그래서 아내도 사실 종종 얘기해요. 그때 왜 그랬냐 이렇게. 제가 다시는 그러지 말아야지 마음속으로 다짐을 했습니다. 아, 내가 왜 그랬을까 하면서요. 근데 며칠이 지나지 않아 아이들은 또 늘 장난을 치고 있었죠. 그래서 그만해라, 그만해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아이들이 그 아빠 말 잘 안 들어요. 안 들리나 봐요, 귀가. <laughs> 그래서 안 들어요. 그러니까 몇 번 얘기했는데 또 화가 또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했을까요? 또 소리쳤습니다. <laughs> 그만하라고. 또 화를 낸 거예요. 이전의 다짐이 무색하게 또 화를 내고 있더라고요, 제가. 좀 대화하고 좀 현명한 태도를 가져서 아이들과 이야기 나누고 여러 가지 방식으로 제가 접근해 볼 수 있었을 텐데 제가 결국 선택한 건 화였습니다. 저는 제 밑바닥을 봤다고 생각했거든요. 아니더라고요. 더 있더라고요, 밑바닥이. 얼마나 부끄럽고 얼마나 후회가 되는지 모릅니다.
성도님들이 보시기에 제가 참 부족하죠. 저도 참 부족한 사람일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과연 이런 제가 변할 수 있을까요? 어, 저와는 다 다르겠지만 아마 우리 각자가 가진 어, 부족함이라는 게 있을 겁니다. 나에게 약한 부분이라는 게 있겠죠. 과연 우리 모두는 변할 수 있는 걸까요? 예수님은 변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나 같은 이런 나 같은 사람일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의 약함을 직면하고 부족함이 무언지를, 무엇인지를 깨닫고 마주하게 될 때 우리는 나아질 수 있고 변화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문제가 나에게 있는 게 아니라 타인에게 있다라고 여기면 그건 좀 어렵습니다. 마음은 아프겠지만 아, 나에게 이런 연약함이 있구나, 나에게 이런 약함이 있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게 되면 거듭나고 변할 수 있는 기회를 얻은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거기 어디까지 나아갈 수 있냐면 아, 이런 것들을 깨닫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까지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거듭난 사람이라는 게, 거듭났다라고 하는 게 어떤 뭐 도덕적으로 그리고 신앙적으로 뭔가 완벽한 사람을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부족한 부분, 내게 있는 어떤 연약하고 사실은 굉장히 밑바닥이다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그런 부끄러운 부분들을 깨닫고 마주하는 것. 그래서 거기서 돌이켜서 하나님을 향한 사람이 바로 거듭난 사람이다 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예수님도 오늘 보시, 보면 시험을 받으십니다. 극한의 상황에 몰리고 자신의 밑바닥을 발견하는 그 순간 유혹을 받으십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죠? 자신의 약함을 직면하셨죠. 하지만 거기에 끝내지 않으시고 돌이키셔서 하나님을 향하여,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으로 그 어려움을, 그 순간을 극복하고 이겨내셨던 것이죠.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 이 말씀을 통해 우리 모두에게 전하고 계십니다. 뭘요? 우리도 변할 수 있다라는 것. 우리도 거듭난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다라는 것. 내가 가진 너무 그 큰 약함이라는 게 있는데, 내게 있는 부족함이라는 게 존재하는데 사실 그거 이겨낼 수 있는 거라고. 좀 더 나은 사람 될 수 있다. 그렇게 이야기하십니다. 아, 근데 목사님, 사람이 변하나요? 사람이 그렇게 쉽게 변합니까?
어, 그런 얘기 많이 하시죠. 많이 듣습니다. 맞습니다. 저도 많이 들어요. 사람이 변하나요? 네. 예수님은 변한다 하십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세요. 사람은 거듭나는 것이다 라고 말이에요. 오늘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이 대림절, 주님이 오심을 기다리는 이 기간, 우리들이 변해야 함을 말씀하십니다. 우리 아까 어, 대표기도 때도 언급해 주셨던 것처럼 이제 한 해가 마무리되어져 가는 십이월입니다. 벌써 삼분의 일이 지나갔어요. 이 시기에 어, 내게 있는 부족함, 나에게 있는 어떤 부끄러움들, 그리고 그 연약함들이 있다면 깨달을 수 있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는 거기에서 돌이켜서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으로 말씀을 통해 거듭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는 약해요. 여러분도 다 약합니다. 우리는 연약하지만 강함이 되게 하시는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 임마누엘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에 우리는 강함, 새로움, 변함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 은혜의 경험이 오늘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우리는 악함과 나약함의 문제로 지쳤습니다. 우리는 냉소적인 세상에 살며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것들에 안주해버리고 맙니다. 하지만 우리 삶의 진정한 주인이 되시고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분이 주님이심을 다시 깨닫고 고백합니다. 주님은 우리가 사랑의 빛을 보기 훨씬 전부터 영원한 사랑으로 우리의 구원을 준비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연약한 아기의 몸으로 온, 그래서 모든 것을 새롭게 하는 주님을 기다립니다. 언제나 주님이셨던 주님, 오늘도 우리에게 주님이 되어 주십시오. 언제나 주님이셨던 주님, 우리의 고백 가운데 와 주십시오. 우리가 약함으로 하지 못했던 일을 하게 해 주십시오. 그래서 우리가 변화되고 거듭나게 해 주십시오. 자유롭게 거리낌도 불안도 없이 기쁨으로 순종하게 해 주십시오. 우리가 아닌 주님의 뜻을 이루어 주십시오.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며 저희들의 이 마음과 정성을 담아 그리고 한 주의 모든 생활을 주님께 봉헌드립니다. 우리를 기쁘게 받아주시고 그 마음 가운데 약함이 강함이 되게 하는 은혜 허락해 주십시오. 임마누엘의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